안녕하세요. 찰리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새로 들여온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 사용법을 좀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코드 연결을 하시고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머신이 예열이 됩니다. 물을 채워야 되는데 이 뒤에 통을 뒤로 이렇게 툭 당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 집에 있는 정수기에 물을 채워주시고 물을 다 받았으면 다시 끼워주시면 됩니다. 보시면 이 가운데 있고요. 여기서 그냥 똑같이 그냥 뒤쪽으로 가볍게 툭 밀어주시면 장착이 됩니다. 이제 불이 깜빡이지 않고 있다는 거는 이제 그 예열이 완료됐다는 얘기고요. 이제 뚜껑을 열고 캡슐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캡슐이 장착이 되면 이때 좀 세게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 밑에 컵받이가 있는데 이 컵받이는 위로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, 이 컵받이는 에스프레소 드실 때만 사실 필요하시고요. 그 외에는 일반 컵으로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. 왼쪽 거는 이제 에스프레소, 오른쪽은 룽고라고 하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아메리카노 같이 드실 거면은 이제 오른쪽 거 눌러주시면 됩니다. 네, 커피 추출이 되고 있고요. 커피가 다 추출이 되고 나면은 이 위에 캡슐 스위치를 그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안에 있던 캡슐이 아래로 떨어지고 그걸 그대로 당겨주시면 여기 이렇게 캡슐이 모이게 됩니다. 이 캡슐은 버려주시면 되고 이제 청소는 가볍게 물로 한번 헹궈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